아, 뭐야? 미친 캐릭이다. 오, 개싫어. 오케이! <laughs> 아파하는 게 계열받네, 모션이. 2층 한 번 더 쓰는 편이야. 나는 여기 내리고 팜프린트까지 받을 거지. 여기서 한 번 떨어져주고. 니 떨어질 거야? 떨어질 거야 말 거야? 떨어지면은 나 어씨. 어떤데 나의 재치 있는 어그로가. 동선 야무지지. 동선 미쳤지. 이속 버프까지 쫙 받아주면서 거리 벌려주면서. 아, 까비. 오. 아, 강아지 까비. 나이스! 센스 봐라, 김영수! 지렸고. 미쳐, 미쳐. <laughs> 아, 떨어지고 한 번 더 타기. 어떻게 잡을 건데? 어떻게 잡을 건데? 스발 이렇게 잡네. 잠깐만요. 최대한 버텨, 최대한 버텨, 최대한 버텨, 최대한 버텨, 최대한, 최대한 버텨. 용병한테 이거 해독 편지를 용병한테 주면 어떡해! 아, 다른 놈 줬어야 됐는데. 아, 급하게 주느라 보이는 게 용병밖에 없었네. 오! 어? 예? 이거 살짝 사고가 있었거든요? 어머! 1초 구출! 여기는 길막도 안 되는 지형지물일 텐데? 아니, 이렇게 겹으로 싸우면은 뭐 될 수도 있으니까. 아, 씨발, 너도 대가리 깨져.
잠깐만, 이거 조금 상황이 안 좋아졌거든요. 나이스. 오호호! 아, 영숙조사관 근데 진짜 개 호감이잖아. 진심으로. 이런 큐발놈이. 어머 어머 어머, 이 새끼 하는지 좀 봐. 계속 쏴줘 제발. 이 새끼 못 오게 해줘. 기절까지. 제발 제발 한 개만 더. 제발. 진짜 언제까지 안 없어지는 거야. 아, 저기 길막 당했다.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 게 너무 열받는데? <laughs> 용병 발크랑 듀오래, 씨발. 개웃기네. 아, 근데 방금 호흡은 진짜 레전드 호흡이었는데, 그지? 아니, 감시자랑 듀오냐고. 개웃기네. 아니, 이분 반응이 좀 느린데? <laughs> 상당히 좀 느린데? 이걸 왜 맞아? 격벽? <laughs> 개웃기네. 어우, 쉣. 이거 아드 안 켜지나, 설마? 사원이 형 거기서 그 걔 괴롭히는 거 의미 없단께요. 다른 데 가서 해도 그래. 어디 가는 거지, 쟤 또? 치료한다. 왜 느려? 그러니까 뭔가 좀 느려. <laughs> 움직임이 느려. 아이고, 탐사원 긁혔네.
아니 여기 집 영업 안 하는 거 뭔데? 아, 렉 걸리는 건가? 와, 플래시 예측했는데 까비. 아, 이거 아드 나오나? 이거 해킹은 했니? <laughs> 기다리고 있구나. 병령 구해줘. 한 번만 구해주면 돼. 근데 지금까지 실수? 괜찮아. 살짝 뒤쪽으로 가가지고 몰래 구출 같은 거 이러면은 그냥 빠져야지. 굳이 아대도 존나 많잖아. 지금 손에 낀 거 아대 아니야? 그지? 해독하고 나가자 그냥. 해킹해, 해킹해. 주변에 있는 거 해킹해. 이건 무승부라도 해야지. 아이고 흥선이 너 방종 올래. 요로롱. 에? 아니 바로 10분 나오는 거 뭔데? 51분, 54분. 병령, 병령, 병령 제발! 제발! 아이고 뭐 어떻게 안 돼? 아 제발! 아 제발! 제발! 싹싹 빌게 제발! 제발 기어가! 기어가 제발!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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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그렇지! 버텨줘야지! 그렇지! 그렇지! 사원이 형! 보여줘! 그렇지! 사원이 형 센스 봐라! 아 진짜 다행이다 씨.